로티 로티 로티프렌즈.
이 반짝이는 신발은 뭐지? 왼쪽으로 탭 탭 탭, 오른쪽으로 탭 탭 탭. 발이 말을 안 들어. 한 발로 휙 휙 휙, 하늘로 콩 콩 콩. 제발 멈춰줘. 오 탭 탭 탭, 오 탭 탭 탭, 이리저리 탭 탭 탭, 오 탭 탭 탭, 오 탭 탭 탭, 어지러워 탭 탭 탭. 누가 좀 벗겨줘. Dancing shoes tap tap tap. 눈이 빙글빙글 어지러워 탭 탭 탭.
어? 이건 뭐지? 왼쪽으로 짝짝 오른쪽으로 짝짝 발이 말을 안 들어. 뒤로 돌아 휙휙휙 더 빠르게 아이쿠야 제발 멈춰줘. 어 쿵쿵쿵 어 쿵쿵쿵 이리저리 쿵쿵쿵 어 쿵쿵쿵 어 쿵쿵쿵 어지러워 쿵쿵쿵 누가 좀 벗겨줘. Dancing shoes 쿵쿵쿵 눈이 빙글빙글 어지러워 쿵쿵쿵 제발 멈춰줘.
제발 멈춰줘.
구독 버튼을 꼭 눌러줘.